안녕하세요. 책방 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잘 쓴 이혼일지입니다. 육 주 만에 카카오브런치 누적조회 백만 뷰를 달성한 예능 작가의 솔직 담대한 글을 책으로 엮어낸 것인데요. 왠지 제목만 들으면 우울하고 분노에 가득 차 있을 것 같지만 이 책은 진지하면서도 위트 있고 까슬하면서도 다정함이 묻어납니다. 작가는 인류의 역사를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는 것처럼 비씨와 에이디로 자신의 삶을 나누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보다는 어떻게 집중해서 지난한 과정과 그 과정에서의 마음들, 나 자신을 찾아가는 모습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혼뿐 아니라 인간관계에서의 고민으로 힘든 사람들, 그리고 인생에 불쑥 찾아오는 온갖 역경을 홀가분하게 이겨내고픈 사람들에게 밥과 술이 되어줄 겁니다. 지극히 사적인 이별 바이블, 잘 쓴 이혼일지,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나의 관계학 이론. 관계란 일종의 인테리어라고 생각한다. 그냥 내가 그렇게 정했다. 세상 사람과 사람 사이는 다 각자 서로 가장 예뻐 보이는 구도와 거리가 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 그래서 누구는 가장 중요한 곳에 두고 가까이 왕래해야 행복하고, 누구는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가끔 바라봐야 제일 아름답고, 어떤 사람들은 당장 필요할 것 같아도 막상 쓰임이 없어 무더기로 창고에 두고 잊어버리게 되는 거다. 어떤 사람을 어느 위치에 두는 게 가장 알맞은지를 잘 알아야 관계도 마음도 조화로울 수 있다는 게 나의 관계학 이론이다. 가장 알맞은 구도를 왜 일방적으로 정하느냐 묻는다면 마음이란 건 각자가 주인이기 때문이다. 수많은 사람과 껴안고 부딪히고 실망해 가면서 손때도 많이 묻고 흠집도 나지만 내 방의 온기와 분위기는 스스로가 제일 잘한다. 품에 들일 사람과 아닌 사람, 마음이 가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구분이 명확하다. 나를 여기에 놓아줘 라고 요구해도 집주인이 싫은데 하면 그만인 거다. 물론 사람이 사람을 한눈에 제대로 알아보는 것도 힘든 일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들였는데 막상 나와는 안 어울릴 때도 있고 어느 곳에 둬도 어색해서 처리하기 곤란할 때도, 반대로 어쩌다가 운명처럼 잘못 배송된 게 아무데나 둬도 그럴싸할 때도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돌발 상황들을 대응하고 처리하는 방식이다.
맞지 않는 옷을 반품하듯 마음에 들지 않는 관계를 단호하게 정리할 결단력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굳이 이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 나와는 안 맞는 존재를 낑낑 이고 살 필요가 없는 거다. 나 역시 내가 알아보고 좋아해온 그의 모습이 현실과 달랐을 때, 내가 그려온 밑그림과 그의 풍경이 일치하지 않았을 때 그걸 부정하기가 정말 힘들었다. 그저 반품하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다. 결심하기가 버거워서 그냥 그대로 몇 년을 더 버티고 몇 달을 더 살았다. 아무리 미워도 매일같이 그를 쓸고 닦고 가꾸고 좋아했다. 그러나 문득 돌아봤을 때는 그를 돌보느라 내 안에 많은 것들이 시들고 있었다. 이 사람과 어디까지가 가장 알맞은 거리였던 걸까 그런 생각을 해본다. 더 가까이 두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했다면 지금 같은 상황은 없었을까? 오래전 왠지 모르게 마음이 끌려서 내 공간에 기꺼이 들였던 존재가 오히려 나를 오랫동안 고단하게 만들고 말았다. 어딘가 어색해도 꾸역꾸역 한가운데에 놔두고 매일 불편한 동선으로 살았다. 나에게 그다지 어울리지 않는 방식으로 마음의 까치발을 들고 살금살금 배려해 가면서 어느 순간 그게 나의 당연한 생활 습관이 됐다. 그동안 내가 꽤 불편하게 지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진정으로 깨달은 건 이혼한 이후였다. 말끔해진 마음의 방을 그윽하게 바라보며 이렇게 살 수도 있었구나 하는 처절한 깨달음을 얻었다. 감정의 묵은 때를 청소하고 나서 예전보다 반짝거리는 방을 봤을 때의 기쁨과 뿌듯함, 절절한 시원함. 그 방대한 해방감이 나에게 큰 위안을 줬다. 없이는 못 살 것만 같았던 존재와의 이별과 정리는 그렇게 나에게 만족감과 안정감이라는 보상을 줬다. 그 모든 감정이 나에게 이혼이 두고두고 잘한 선택이라는 확신을 주고 있다. 이제 다시 물을 주고 꽃도 피우고 있다. 달콤하게 환기도 잘 되는 것 같다. 정돈된 내 마음을 여기저기 자랑할 수 있어 다행이다. 정물화를 그릴 때 삼각구도를 배우는 것처럼 관계의 인테리어도 매뉴얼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사람은 주로 무난하니 가장 가까운 큰 방에 두십시오. 이 사람은 관리가 어려우니 주의를 요합니다.
그것도 아니면 비슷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소개하는 후기라도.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녹록치 않다. 배우려면 겪어야 한다. 결정하고 처리하고 다시 쓸고 닦는 과정까지 모든 게 내 몫이라는 걸 알았다. 이 모든 걸 해내서 다행이고 해내려고 노력하고 용기를 냈던 과거의 나에게 정말 감사하다. 앞으로는 내 기준에 가장 그럴듯하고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관계의 구도를 맞춰 나가고 싶다. 소신 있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가 완벽히 확신하는 거리에 두고 마음껏 좋아해 줄 거다. 가끔은 소중한 사람들을 전시하기도 하고 적당한 계절이 오면 또 새로운 누군가를 들이기도 하면서 언젠가 또 마찰이 생기고 배송 오류가 나기도 하겠지만 적어도 그때만큼은 또다시 억지로 참거나 불편하게 지내는 일은 만들지 않기로 다짐한다. 사랑보다 절박한 이혼 프로포즈. 고백과 이별은 두 사람 간의 합의가 필요하다는 점이 참 많이 닮았다. 더 절박한 쪽이 매일 어떻게 꼬셔야 할지 하루 종일 잔머리를 굴리고 거절당할까봐 조마조마해한다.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양념도 친다. 상대가 좀처럼 넘어오지 않을 때는 자존심도 내려놓고 구질구질한 방법을 쓰기도 한다. 이혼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 사랑을 쟁취하는 것만큼이나 위대한 설득이 필요한 게 이혼 프로포즈라는 사실을. 연애를 시작할 때 서로의 동의하에 사귀는 것처럼 이혼도 일단 양측에서 오케이 사인이 나야 법원 문턱이라도 가볼 수가 있다. 고백 직전 꽃다발을 들고 옷매무새를 정돈하는 마음가짐으로 나와 그는 완전 무장을 한 채 이혼이라는 전쟁터에 나가야 한다. 나 이제 너랑 그만 살고 싶어. 처음 이혼 얘기를 꺼냈을 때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서 꺼져 있는 티비를 바라본 채 멍하게 말했다. 한동안 집안의 공기는 둘의 한숨으로만 채워졌다. 매연도 없는 집안이 그렇게 매캐할 수가 없었다. 평소 이혼 얘기를 쉽게 하는 성격이 아니었음에도 그가 나의 말을 정말로 진심이라고 받아들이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다. 역시 모든 고백은 적절한 해석과 풀이가 필요하다. 국회에서 하는 필리버스터만큼 우리는 최대한 시간을 질질 끌어가며 상대방의 입을 막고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데에만 몇 날 며칠을 소비했다. 이혼이야말로 장시간의 토론이 필요했다. 각자의 입장은 분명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잘 할 수 있다는 사람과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사람의 창과 방패 대결.
나는 미친 사람 널뛰기를 하듯 떼를 쓰기도 하고 애교를 부리기도 하고 타이르기도 하고 막무가내로 협박도 해가며 그를 설득하는데 상당한 에너지를 투자했다. 지나고 나서 하는 말이지만 그래봤자 돌고 돌아 원점인 얘기들이었다. 설득의 재료 중 가장 중요한 건 확신이다. 무서우리만큼 묵직했던 이혼에 대한 확신은 그 어떤 말로도 흔들리지가 않았다. 오글거리는 말을 하면 병이라도 걸리는 사람처럼 표현에 서툴렀던 그가 세상 절박한 말투로 좀 더 가르쳐달라고 노력해 보겠다고 했을 때 나는 그 문자를 두 번 이상은 읽고 싶지가 않았다. 그게 참 서글펐다. 이미 늦어버린 모든 게. 이혼을 결심하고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주말이었다. 집 근처 농수산물센터에서 대게를 사왔다. 게살이 좀처럼 잘 빠지지가 않아서 먹기가 어려웠다. 다리를 열심히 뜯어주던 그가 소주를 컵으로 연거푸 마시더니 심각하게 취했다. 그는 식탁 테이블에 얼굴을 파묻고 중얼거렸다. 살고 싶지가 않다. 유독 이런 말에 버튼이 눌리는 나에게 그 한마디는 일종의 필살기나 다름없었다. 물론 그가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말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래도 최대한 성심성의껏 한참을 어르고 달래서 침대에 눕게 했다. 그는 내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일까? 나 역시 그가 없이는 살 수 없을까? 고민이 들었지만 결국 이것도 지나가는 감정일 거라는 이성을 앞세워봤다. 이렇게 한없이 이 사람을 어여삐 여기다 보면 제일 불쌍해지는 건 나 자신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그날은 눈앞에 놓인 대게 껍데기를 어떻게 잘 치울까를 고민하는 것으로 마음의 고비를 잘 넘겼다. 연애할 때부터 이상한 촉이 발동할 때마다 대단한 사건들로 나의 뒷목을 잡게 했던 그를 나는 철석같이 믿었다. 비슷한 일이 있을 때마다 어안이 벙벙해져 우는 나에게 그는 코웃음을 치며 나를 의심 많은 쫄보로 만들었다. 그 흐름에 귀찮은 듯 편승해 스스로 합리화해 가면서 잘도 속았던 것 같다. 하늘 아래 흔해 빠진 불쌍하고 평범한 와이프 같은 건 되고 싶지 않았으나 문득 마주친 거울 속의 나는 이미 많이 상한 후였다. 여름에 이 습한 전쟁을 시작했던 그와 나는 결국 가을이 돼서야 법원에 갈 수 있게 됐다. 그러나 법원에 가는 날짜를 잡는 것도 일이었다. 퇴근을 하면 틈날 때마다 달력을 펴놓고 흥정하듯 서로 날짜를 제안했다.
시장에서 막무가내로 가격 흥정을 하는 우악스러운 손님들도 어시장 새벽 경매도 그렇게는 치열하지 않았을 거다. 그는 신나게 날짜를 밀어댔고 나는 그가 달력에 짚은 날짜들의 이, 삼 주 앞 날짜를 손가락으로 문대가며 합의를 이어나갔다. 달력 페이지가 수없이 넘겨지고 돌아오고를 반복. 우리는 시월의 어느 화요일에 법원을 가기로 결정했다. 막상 날짜가 다가오면 모른 척 딴소리를 할까봐 눈치를 보기도 하고 그런 내 마음이 들킬까봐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센 척을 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불안한 한 달을 보냈다. 마치 새벽에 장황하게 쓴 연애 편지를 보내놓고 어떤 답장이 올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그리고 무사히 이별했다. 어떻게 보면 만남과 이별은 성질이 참 닮아있다. 사람과 사람이 어떻게 잘 만나느냐도 물론 중요하고 근사한 일이지만 그만큼 잘 헤어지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고 대단한 일이다. 그리고 둘 다 상당한 용기가 필요하다. 좋아하는 상대에게 고백하지 못하고 혼자만의 짝사랑으로 끝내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헤어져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 마음을 꺼낼 수 없어서 참고 사는 사람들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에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고백해야 한다. 더는 아프고 시리기 전에 남아있는 온 힘을 다해서. 내 편이 사라진다는 착각. 친구인지 남편인지 남인지 가족인지 타인인지 지인인지 제대로 구분할 수 없는 관계인 채로 우리는 조정기간을 겪고 있다. 남들과 다른 점은 함께 저녁을 먹고 같은 이불을 덮고 잔다는 거다. 분단 국가의 사람들처럼 멀찍이 침대의 끝과 끝에서 자보면 이스턴 킹 사이즈의 가로 넓이가 얼마나 큰지 비로소 체감하게 된다. 서로 기싸움을 하고 눈을 못된 모양으로 뜨던 시기도 이제는 지났다. 어떤 하루는 서로가 먹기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고 외식을 하고 들어가게 되면 보고를 하고 밤에 자기 전에 마실 물이 필요하면 떠다 주기도 한다. 장어덮밥이 먹고 싶으면 배달을 시키고 라면을 먹다가 쳐다보면 한 입 줄까라고 말하기도 한다. 하지만 절대 하지 않는 행동들도 있다. 안아준다거나 손을 잡는다거나 자다가 다리를 겹쳐 올린다거나 주말에 어디론가 바람을 쐬러 놀러 간다거나 외식을 함께 하지는 않는다. 누가 그렇게 정하자고 한 적도 없다. 서로의 암묵적인 동의만이 존재한다. 절대 적응할 수 없을 것 같은 시기를 각자의 리듬대로 맞춰 나간다. 슬퍼하거나 고통스럽지 않기 위해 마음을 효율적으로 쓴다. 마치 이혼의 달인들 같다. 그런 나에게 평소보다 긴 밤이 찾아온다.
잠이 오지 않는 참 외롭고 괴로운 밤이. 이런 날엔 슬픈 생각이 무작정 나를 덮친다. 이 세상에서 내 가족이 사라지는 게 분명하고 나의 오랜 친구가 없어지고 나는 외로워질 거라는 생각. 절대적인 내 편이 사라져 버린다는 생각. 칠 년 동안 나는 그에게서 엄청난 위로를 받아왔다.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직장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흉악한 직장 동료들로부터 상처 입은 나에게 그의 위로는 중독성이 강했다. 그 긴 시간 동안 나를 언제나 웃게 하고 단단하게 만들었던 그의 날카로운 위로가 무척 좋았다. 그런 시원한 위로는 이제 살면서 다시는 받아볼 수 없을 거다. 제 편이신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온 우주에서 나 빼고 아무도 손을 들지 않는다. 그렇게 혼자가 된다. 나는 그렇게 물러터진 두부가 되어 깜깜한 방을 한없이 부유한다. 잠들 새가 없이 수많은 생각들이 번호표를 뽑고 나타나 착석한다. 사실은 그와 내가 행복의 단계에 거의 다 왔던 건 아닐까? 정말 조금만 더 참으면, 조금만 더 갔으면 멋진 도착지가 있지 않았을까? 결국은 내가 버티지 못해서 도중에 하차하는 걸까? 칠 년을 더 가보자고, 조금만 더 가보자고 하며 달려왔는데 정말 딱 한 발 직전에 내려버리는 건 아닐까? 그러나 이런 마음들은 가만히 두면 그가 알아서 조금씩 없애준다. 어느 아침, 어느 낮에 정이 뚝뚝 떨어지는 어떤 말들과 행동들로. 그래서 나는 다시 한 줌 한 줌 이성을 찾는다. 그래, 과거의 무수한 작별과 마찬가지로 이번 작별도 무사히 지나갈 거다. 다만 이 모든 과정에서 서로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으면 하는 지극한 마음과 별 잡음 없이 무탈하고 신속하게 마무리됐으면 하는 냉정한 마음이 동시에 존재한다. 잠이 오지 않는 이런 날은 하필 아무 때나 찾아와서는 누구에게도 연락하기가 망설여지고 나를 빼고 모두가 행복한 것 같고 모두가 내가 어떻게 되든 말든 별 관심 없는 것 같이 느껴진다. 어차피 본인들은 행복해 할 거면서 본인들이 내 인생을 대신 정하고 살아주는 건 아니기에 그냥 그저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달콤한 말들을 건넬 뿐이라는 못난 생각이 들곤 하는 거다. 언제나 내 편이라고 믿게 해주는 사람들이지만 이런 날에는 문득 그들의 삶이 나와는 다르게 따뜻하고 풍요로워 보인다. 그렇게 성냥팔이 소녀가 된 기분으로 추운 곳에서 창문 너머의 친구들을 바라보고 시샘한다.
나의 맨발이 더 차게 느껴진다. 그들이 행복해서 다행이라는 생각보다는 거봐, 너네는 행복하잖아 라고 질투하며 자존심이 구겨져 버리는 것이다. 그러다 문득 깨닫는다. 이것 또한 내가 속는 감정일 거라는 사실을. 지금의 내 기분이 그럴 뿐이라는 걸. 내 사람들이 분명히 내 등 뒤에 줄지어 서서 한치의 거짓됨 없이 나의 행복만을 바라고 걱정해주고 있다는 걸. 그렇다. 내 편은 언제나 존재해왔고 그 한가운데에 반드시 내가 있다. 어떤 날은 새로운 미래에 가슴이 부풀기도 하고 어떤 날은 실패라는 쓴맛을 혼자 느끼고 참담한 표정으로 울기도 한다. 주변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애써 웃기도 하고 표정 관리가 안 돼서 모두에게 말도 안 되는 어색한 표정을 짓기도 한다. 가끔씩 벌어지고 갈라지는 그 불안한 틈 안에서 나는 잊지 않아야겠다. 나를 믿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걸. 미련한 생각들에 비해 나의 미래는 훨씬 더 잘 알차고 행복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그 반듯한 미래에 내가 얼마든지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오늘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자꾸만 이성의 기둥을 찾아 세운다. 다정한 사람이 이혼하는 법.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검산할 때는 언제나 시작을 돌이켜 보곤 한다. 문제를 잘못 읽은 건지, 풀이 과정에 오류가 있었는지, 숫자를 잘못 본 건 아닌지. 그러다 보면 처음으로 가만히 돌아가 보게 된다. 저랑 가족요금제 쓰실래요? 추운 겨울 뜨끈하게 취한 채로 나에게 가족요금제를 쓰겠냐고 물었던 당돌함. 저 에스케이예요. 그리고 그 당돌함에 맞섰던 나의 다정한 대답. 그게 우리의 시작이었다. 우리가 서로를 보고 느낀 첫인상은 꼭 같았다. 실제 나이처럼은 안 보인다는 것. 그는 생각보다는 노안이었고 나는 생각보다는 동안이었다. 나는 정말로 그가 자식이 있는 누군가의 아버지일 거라고 생각했다. 머릿결이 곱고 안경을 썼고 웃을 때와 담배 피울 때가 예뻐 보였다. 그리고 이상하게 어딘가 짠해 보이는 매력이 있었다. 뭔가 돌봐줘야 할 것 같은 표정과 온기. 그게 나를 이 거대한 서사로 이끌었다. 업무를 핑계로 연락을 하고 몇 번의 술자리를 함께하다가 정이 들어 대뜸 가족요금제를 쓰자는 말에 그럽시다 오케이를 해버렸다. 그때는 몰랐다. 내가 그와 정말 법적으로 가족요금제를 쓸 수 있는 사이가 될 거라는 것도, 그러다 결국 가족요금제를 쓰지 못한 채 끝이 날 거라는 것도.
우리는 많은 것들을 지키지 못했다. 약속의 땅에서 외친 맹세도, 수줍게 나눈 사랑의 기약도, 살아오면서 잘 고쳐지지 않는 나의 약점이자 단점이 있었다. 누군가 짠해 보이면 어딘가 마음이 쓰이고 관심이 가고 보살펴주고 싶은 것. 그걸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다가가 있는 힘껏 돌보고 신경 써주는 것. 사력을 다해 챙겨주는 것. 그러다 정작 나 자신은 맨 나중이 되고 결국 힘에 부쳐 상해가는 것. 일을 할 때도 막무가내인 무식한 사람을 만나면 처음에는 괴롭다가도 그 사람을 불쌍하고 긍휼히 여기면 결국 내가 나서서 불필요한 짐들을 떠안는다. 어떻게 보면 내가 누군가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은 합리화일 수도 있다. 미워할 자신이 없거나 감당하고 싶지 않은 스트레스를 소화할 때 편법처럼 쓰는 지름길처럼. 인간관계에 있어서 다정한 성격이 약점이 될까봐 늘 불안했다. 인생에서 다정함이 내 발목을 잡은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 일일이 헤아릴 수 없지만 끝끝내 내린 결론이 하나 있다. 다정한 사람은 이혼을 할 때도 다정하다. 나는 지금 이혼을 얘기하는 이 순간에도 당신이 가장 편안한 마음을 가졌으면 해서 당신 기분을 신경 써. 이혼을 하자고 처음 얘기했을 때에도 그가 받아들이기 가장 좋은 주말의 오후를 고르고 그가 나의 말을 진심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줬고 그가 나를 설득하고 싶어 할 때는 함께 대게를 사다가 집에서 술잔을 기울이며 마음을 들어주기도 했다. 그동안 내가 받은 상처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지금의 내 기분과 단호함을 가르쳐주고 절박함을 호소하기 위해 절규도 하고 그게 마음 쓰였을까 미안해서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안부를 물어가며 나름의 거친 파도를 헤쳐왔다. 전혀 유쾌하지 않은 과정이지만 적어도 괴롭지 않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다. 마치 길 한복판에서 싸우는 와중에도 차가 다가오면 손을 내밀어 끌어당기는 연인들처럼. 이 상황을 그가 잘 견뎌낼 수 있게 여유를 주고 길잡이가 되어주고 싶었던 것 같다. 결말은 냉혹하지만 과정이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싶어서였을까? 그렇게 웃었다가 울었다가 진지했다가 자지러졌다가 하다 보니 나란히 법원도 가고 이혼 신고도 끝났다. 지나고 보니 누가 이혼을 이딴 식으로 하나 싶다. 나는 정말 내가 봐도 진실로 진실로 다정한 사람이다. 돌이켜보면 시작의 날에는 그 누구의 잘못도 없다.
나의 다정함이 잘못이었을까? 그건 모르겠다. 그저 우리는 이렇게 되리라는 걸 모른 채 열심히 서로를 향했다. 크고 작은 전쟁을 거쳤음에도 우리가 통일하지 못한 수많은 것들 가운데에는 통신사도 있다. 그 추운 겨울 가족요금제를 쓰자고 대뜸 들이댔던 그는 엘지 유플러스를 쓰고 나는 여전히 에스케이텔레콤 브이아이피 고객이다. 우리는 단 한 번도 같은 통신사를 써본 적이 없다. 상실에서 결실로. 얼마 전 내 옆에서 걷는 사람이 나에게 물었다. 걸음 속도 괜찮아요? 그런 물음이 너무나 오랜만이고 반가워서 한참을 웃었다. 함께 걷는 상대방의 속도를 살펴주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도 그런 작은 배려가 참 고마웠다. 나도 그동안 누군가에게 그런 당연한 기쁨을 줬을 거라고 생각하니 뿌듯하기까지 했다. 나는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그 누군가를 사랑하는 내 모습 자체를 사랑했었던 것 같다. 한동안은 연애 울렁증이 생긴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다. 누군가가 나를 좋아해 주는 건 놀랍도록 감사한 일이지만 막상 연애를 하고 싶다는 말을 들으면 갑자기 구속되는 기분이 들어 한없이 답답해졌다. 인생 대부분을 연애하며 살아와서 그동안은 딱히 혼자만의 고요함이 좋다고 느낀 적이 없었다. 그런데 이제는 누군가가 나의 정서적 공간을 침범한다고 느끼는 순간 날카롭게 반응하고 마음에 견고한 벽이 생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상대가 나의 벽을 허물고 싶어하면 굉장히 자세하고 논리적으로 내 감정을 풀어 설명하고 원하는 바를 단정히 요구하게 됐다. 지금까지는 누군가와 서로 맞춰가는 방법을 겨우 흉내만 냈었는데 이제 그 방법을 조금 더 체득한 것 같다. 내가 불편해하는 방향으로 상대가 나를 바꾸려고 하거나 스스로 이 관계에 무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냉철하게 멈추는 것도 놀라운 변화다. 다 쓰고 남은 마음을 겨우 저축하듯 대하는 사랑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내가 나에게 마음을 먼저 쓰고 남은 만큼을 타인에게 아낌없이 건넨다. 늘 감정만 앞세운 사랑을 했었는데 이제는 충분한 이성을 바탕에 둬야 관계가 더 단단해진다는 걸 이해하게 된 것 같다.
한동안은 이 모든 변화가 다 거부 반응이고 연애 울렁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제는 오히려 건강하고 바람직한 절차이자 더 성숙한 대처인 것 같다. 무엇보다 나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진 점이 가장 좋다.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하지만 많이 배우고 성장했다. 잘 헤어졌고 잘 아물었다. 물러터졌던 과거의 내가 정말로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모습으로 차츰 변하고 있다. 적어도 밥공기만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처음 가보는 동네를 정처 없이 걷고 괴로운 기억에 눈을 질끈 감고 불안해하고 혼자서 괜찮은 척 견디다 이혼 후 심리변화 오 단계 같은 유튜브 콘텐츠에 기대던 나는 이제 없다. 정말 온데간데 없다. 그저 괜찮은 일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만으로도 하루가 모자란 내가 있을 뿐이다. 그렇게 상실이 또 다른 결실이 된다.